2008학년도 수능 가형 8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함수의 극한을 조사를 해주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문제가 gx를 이용해야 되는데 gx는 f-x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f-x인 그래프를 같이 그려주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이제 옛날 교육과정이기 때문에 개구간이라 나와 있죠. 이 개라는 거는 이제 TMI로 10개자죠. 그렇기 때문에 열은 우리가 열린 구간이었죠. 그래서 열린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구간은 현재 교육과정으로 열린 구간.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그래프를 그려놓은 상태고요. gx 같은 경우는 f-x를 일단 그려야 되죠. 그래서 이제 f-x를 같이 그려볼 건데 이제 대칭 이동을 해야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2의 값은 이제 2로 넣고 그 다음 1,1이니까 대칭 이동하시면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찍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1,2 근처를 찍으니까 찍어주시고 다시 이렇게 찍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대칭 이동하니까 이렇게 그림을 정교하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gx를 저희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Gx 같은 경우는 그려주시면 이렇게 되면서 먼저 마이너스 2일 때죠. 마이너스 1일 때 우극한 같은 경우는 2랑 마이너스 2를 더하니까 0이 되겠죠. 그래서 0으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은 내려가시고 검정색은 올라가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그려주시면 그대로 또 내려가겠죠. 그래서 계속 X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마이너스 1 이렇게 쭉 오시고 0까지도 오겠죠. 그대로. 그 다음에 X가 0일 때를 이제 조사할 건데 0일 때는 빨간색 그래프를 보시면 빨간색은 지금 여기 있죠. 마이너스 1일 때 지금 존재합니다. 근데 검정색도 마이너스 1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0에서는 마이너스 2를 이렇게 찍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후에 0부터 1까지 그래프죠. 0부터 1까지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이제 쭉 올라가고 얘는 내려가니까 이제 또 상수되겠죠. 상수되다가 1일 때는 똑같이 상수되고 그 다음에 2일 때는 쭉 올라가는데 또 상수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gx 그래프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고요. 자, 그러면 기역부터 보시면 fx가 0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시냐? 그러면 fx 같은 경우는 아까 이쪽에 x가 0보다 클 때는 1이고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1이죠. 그렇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 안 하겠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니은 같은 경우는 g는 0에서 지금 극한값 존재하죠. 그래서 0에서 극한값 존재합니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음 3번의 디귿 같은 경우는 gx는 x는 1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gx는 x는 1에서 방금 보시니까 연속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속이 되기 때문에 디귿은 연속이 돼서 따라서 답은 니은 디귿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보통 정석풀이는 이렇게 푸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 생각을 좀 해보시면 이 문제를 굳이 그래프를 다 그려서 푸셔야 되냐? 그래서 이제 그리는데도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숙달이 되어서 익숙해져서 금방금방 그리는데 우리 학생들은 또 그리다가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gx를 굳이 그릴 필요 없이 보시면 기역은 바로 풀리잖아요. 니은부터 보실 건데 gx의 이제 극한값이 존재하냐, 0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냐 했기 때문에 x의 0 마이너스랑 0 플러스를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g0 마이너스랑 g0 플러스를 구해주시면 되는데 g0 마이너스는 fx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fx0 마이너스에 f0 플러스 되고요. f0 플러스 그 다음에 플러스 f0 마이너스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그럼 두 개는 똑같죠. 그래서 니은이 맞게 되고요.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도 보시면 gx는 x는 1에서 연속이냐 했죠. 그래서 1 마이너스 1, 1 플러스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g1 마이너스 g1, g1 플러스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g1 마이너스는 넣어주시면 f1 마이너스에 y축 대칭되기 때문에 f-1 플러스가 되고요. 그 다음 g1은 f1 플러스 f-1, 그 다음 g1 플러스는 f1 플러스 더하기 f-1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그럼 요거는 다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f1 마이너스는 여기 계산하시면 2가 되죠. 그래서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f-1 플러스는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f1이랑 f-1은 1 마이너스 1이니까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f1 플러스랑 f-1 마이너스도 넣어주시면 1 빼기 1이니까 똑같이 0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평소에 이렇게도 풀기 때문에 이제 굳이 그래프를 안 그리고도 푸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